꽃잎은 좋겠다. 방울방울 이슬이 닦아주니깐. 나무는 좋겠다. 주룩주룩 소낙비가 씻어주니깐.
비눗방울 비눗방울 날아라. 구름 위로 둥둥둥 하늘 높이 날아라. 둥실 둥실 두둥실. 비눗방울 날아라. 지붕 위에 둥둥둥 하늘 높이 날아라. 둥실 둥실 두둥실.
햇빛 바람 윤동주. 손가락에 침 발라 쏙쏙쏙 장에 가는 엄마 내다보려 문풍지를 쏙쏙쏙. 아침에 햇빛이 반짝반짝. 손가락에 침 발라 쏙쏙쏙 장에 가신 엄마 돌아오나 문풍지를 쏙쏙쏙 저녁 바람이 솔솔.
치과에서 김시민. 아아 입을 더 크게 벌려야 하는데 으으 점점 입이 다물어진다. 이를 빼야 하는데 눈물이 먼저 쏙 빠진다.
똥방귀 방귀를 피시니 코 막자마자 썩은 똥방귀. 동생은 코 막고 난리다. 에코애는 구수하기만 한데.
밭촌날 오은영. 한 걸음 두 걸음 가다가 뒤돌아보고 다시 노나 봐야 한 발짝 두 발짝 가다가 또 돌아보고 왜 안 보이지?
풀밭을 걸을 때 이화주. 풀밭을 걸을 때 발끝으로 걸어도 뒤꿈치로 걸어도 풀꽃에게 미안해. 풀밭을 걸을 땐 내 발이 아기새 발이면 참 좋겠다. 토끼가 풀을 먹고 있었다. 여우 한 마리가 나타났다. 토끼가 깜짝 놀라 폴짝폴짝 뛰어서 엄마 품에 쏙 하고 안아줬다. 오리 이다혜. 엄마 오리가 꽥, 아기 오리도 꽥꽥. 엄마 오리가 연못에 풍덩, 아기 오리도 연못에 풍덩풍덩. 아기 오리가 엄마 따라 졸졸졸.
잠자는 사자 김은영. 으드렁 드르렁 드르르 푸. 아버지 콧속에서 사자 한 마리가 울부짖고 있다. 생쥐처럼 살금살금 양말을 벗겨주었다.
야옹야옹 장난꾸러기 고양이 둥근 털실 대굴대굴 굴리며 신이 나서 야옹야옹. 나비야 여기서 폴짝폴짝 뛰어오르면 같이 놀자고 야옹야옹. 매끈매끈 보드라운 털 가만가만 쓸어주면 기분이 좋아서 야옹야옹.
잔소리 김갑재. 말이 별로 없는 우리 아빠. 술만 취하면 한 말 또 한다. 그런데 우리 엄마는 술 한 모금 먹지 않고 한 말 두 번도 더 한다.
사이좋게 최명란. 개미들이 기어가요. 우리 집 식탁 위로 지나가요. 어제는 두 줄이었는데 오늘은 한 줄. 모두 짝이랑 싸웠나 봐요.
치과에서 김시민. 아아. 입을 더 크게 벌려야 하는데 으으. 입이 점점 다물어진다. 이를 빼야 하는데 눈물이 먼저 쏙 빠진다.